최초의 만남에서 몇 초간이 인간관계의 질을 결정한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다. 인간관계는 처음 만나는 순간 바로 그 깊이가 결정된다. 처음 눈빛이 교차하는 순간, 서로 얼굴을 바라보는 순간 상대방의 첫 인상이 결정된다. 그래서 처음의 몇 초가 중요한 것이다. 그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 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남자 스킨향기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의 한 부분입니다. 찬스를 만드는 만남의 기술 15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 사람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attitude와 처세술을 서술해 놓았습니다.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읽어드리겠습니다. 상대방을 중요한 존재로 느끼게 하라. 인간은 욕구의 동물이다. 먹고 싶은 욕구, 자고 싶은 욕구, 사랑하고 싶은 욕구, 공동체에 소속되고 싶은 욕구, 발전하고 싶은 욕구, 자기를 실현하고 싶은 욕구 등 온갖 다양한 욕구들로 가득 차 있다. 이 중에 인간관계에서 중요하게 다루어야 할 욕구는 무엇일까? 인간의 가장 보편적인 특성은 중요한 사람으로 인정받고 싶은 욕구이다. 이런 욕구는 너무나 강력해서 사람들을 좋고 나쁜 행동을 하게 하는 원인이 된다. 아이들은 부모에게 인정받으려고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성적을 내려고 노력한다. 때로는 떼를 쓰기도 하고 사회적으로 지탄받는 나쁜 짓을 하기도 한다. 이 모두가 부모에게 인정받고 싶은 욕구에서 하는 행동들이다. 좋은 인간관계를 맺으려면 당신과의 만남을 통해서 상대방이 자신이 중요한 사람이라고 느낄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사람들이 당신과의 대화에서 자신이 중요한 사람이라고 느낄수록 그들은 당신에게 더 호감을 느끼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모든 사람들은 특별한 사람으로 인정받기를 원한다. 어느 누구도 자신이 아무것도 아닌 존재로 취급받기를 원하지 않는다. 무시당하거나 경멸당하는 존재로 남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다. 당신이 자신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만큼 다른 사람도 스스로를 중요하게 생각한다. 이것은 사람의 공통된 특성이다. 이런 공통적인 특성을 이용하면 성공적인 인간관계의 토대를 구축할 수 있다.
이제 당신이 상대방을 인정하고 존중하고 있다는 느낌을 줄 수 있는 중요한 비결에 대해서 알아보자. 여기 사람들이 자신이 중요한 사람이라고 느끼게 하는 7가지 방법이 있다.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라. 상대방의 이야기에 집중하지 않는 것은 자신이 중요한 존재가 아니라고 느끼게 만든다. 반대로 상대방에게 집중해서 그의 말을 경청하는 것은 자신이 중요한 사람이라는 느낌을 들게 한다. 당신이 이야기할 때 상대방이 딴청을 피우거나 다른 곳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다고 생각해보라. 어떤 느낌이 드는가? 이런 경우를 무시당했다고 한다. 무시당하고 기분 좋은 사람은 아무도 없다. 상대방은 당신에게 좋지 못한 느낌을 갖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집중하라. 호응을 보내고 칭찬하라. 적절한 때에 호응을 보내고 칭찬하라. 상대방이 무엇인가를 열심히 말하거나 주장하고 있는데도 아무런 호응이나 반응이 없다면 무시당한다는 느낌을 받게 된다. 반대로 적절한 때에 호응해주고 필요한 때에 칭찬하면 열심히 경청하고 있다는 느낌을 줄 수 있다. 이때 상대방은 신이 나서 자신의 이야기를 더 열심히 들려줄 것이다. 그러면 우리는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고 동시에 사람의 말을 잘 들어준다는 좋은 인상도 남길 수 있다. 이름 부르고 사진들을 활용하라. 그들의 이름을 자주 부르고 그들과 함께 찍은 사진을 활용하라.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일이다. 이름을 부르면 상대방이 나의 이야기를 잘 듣고 있으며 구체적으로 더 많은 것을 알고 싶어 한다는 느낌을 줄 수 있다. 이름이란 그 사람의 정체성에 관한 것이다. 자신의 이름을 들으면 그 자리에서 자신의 존재가 부각됨을 느끼게 된다. 그와 함께 자신을 특별한 사람으로 대하고 있음에 고마운 생각이 든다. 또한 함께 찍은 사진을 보여주고 그것을 잘 간직하고 있음을 알려주는 것도 좋다. 사람은 자신을 소중히 생각하는 사람에게 호의를 느끼는 법이다.
대답하기 전에 잠시 뜸을 들여라. 이것은 당신이 그들이 한 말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으며 또한 그들의 말이 생각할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다는 인상을 심어줄 것이다. 그런 인상은 곧 자신과 자신의 말이 중요하게 다루어지고 있다는 느낌으로 이어진다. 자신의 존재 가치를 확인하게 되며 자신의 의견이 존중받는다는 생각에 기분이 좋아진다. 반면에 곧바로 대답하면 성의가 없이 느껴지고 자칫 질문을 하찮게 생각하고 있다는 인상을 줄 수 있다. 당신, 당신의 라는 말을 사용하라. 나, 나의, 나를, 나의 것 이라는 말이 중심이 되어서는 안 된다. 상대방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화제가 되어야 한다. 그것은 바로 상대방 자신이다. 그러므로 상대방이 주어가 되도록 해야 한다. 상대방과 그의 일, 가족, 경험, 지식이 주제가 되도록 해야 한다. 당신의 가족들은 이번 여행에 대해서 만족하고 계시나요? 당신 팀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당신의 업무는 어떤 것입니까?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알고 있다는 신호를 보내라. 사람들이 당신을 기다려야 한다면 상대방의 기다림을 당신이 알고 있다는 신호를 보내야 한다. 이런 행동은 그들이 실제로 어떤 특별한 사람으로 대접받고 있다는 느낌을 준다. 은행 창구를 방문했을 때 아무도 당신을 쳐다보지 않았다고 하자. 어떤 생각이 들까? 이곳은 왜 이렇게 불친절해? 라는 생각이 들지 않을까? 반면 창구 직원이 나를 쳐다보고 웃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기다릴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생긴다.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는지 알 수 없을 때 기다림은 더 지겨운 법이다. 그룹의 모든 사람에게 관심을 보여라. 그룹의 리더나 말하는 사람에게만 관심을 보여서는 안 된다. 리더나 말하는 사람에게만 관심을 보이면 다른 사람들은 소외감을 느끼게 된다. 그룹은 한 사람 이상의 어떤 것이다. 특정한 사람에게만 관심을 기울이는 것을 편애한다고 한다. 사람은 모두 중요한 존재가 되고 싶은 욕구가 있기 때문에 편애하는 모습을 보면 질투를 하거나 화를 내게 된다. 그래서는 원만한 인간관계를 만들 수 없다. 그룹의 개개인 모두를 배려하고 관심을 두려고 노력해야 한다.
주는 대로 받는다는 말이 있다. 인간관계에서 이 말보다 더 정확한 진리도 찾아보기 어려울 것이다. 우리는 상대방이 자기에게 좀 더 잘해주었으면 하고 바라지만 내가 먼저 잘해주어야 한다는 생각은 하지 못한다. 우리는 상대방이 나에게 잘해줄 때 나도 그에게 잘해줄 수 있다고 생각한다. 그것은 상대방도 마찬가지다. 내가 잘해줄 때 그도 나에게 잘해주려 한다. 답은 명확하다. 내가 먼저 상대방에게 호의를 베풀어야 한다. 그래야 상대방도 나에게 호의를 돌려준다. 사람은 자기를 좋아해주는 사람에게 호감을 느낀다. 인정받고 싶은 욕구 때문이다. 이 점에서는 상대방도 나도 똑같다. 그러므로 내가 먼저 상대방에게 호감을 보여줘야 한다. 상사에게, 고객에게, 동료에게, 친구에게, 모든 사람에게 먼저 호의를 보여라. 그러면 그들도 당신에게 호의를 되돌려줄 것이다. 인용하듯 전달하라. 만약 누군가가 자신에게 유리한 이야기를 열심히 늘어놓고 있다고 하자. 이때 그것을 듣는 사람들은 어떤 생각이 들까? 아마 말하는 사람의 의도를 의심하거나 속을지도 모르니까 조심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 것이다. 반대로 당신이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어떤 말을 할 때 그것을 듣는 사람의 마음은 어떨까? 당연히 의심스러운 생각이 들 수밖에 없다. 이것은 사람의 기본적인 본성이다. 자기 입으로 자신에게 유리한 이야기를 하는 사람은 단순한 사람이다. 아무도 믿지 않는 이야기를 열심히 떠들어봤자 이득은 아무것도 없다. 에너지만 낭비할 뿐이다. 상대방은 당신의 이야기를 믿지 않을 것이고 당신은 성과 없는 입씨름에 지쳐갈 것이다. 찬스를 만들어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있는 찬스마저도 무산시켜버리는 사람이 있다. 자기 입으로 자기에게 유리한 말을 하는 사람이 바로 있는 찬스마저도 무산시키는 사람이다. 여기 당신에게 유리한 이야기를 해야 할 때 상대방이 전혀 의심하지 않도록 하는 방법이 한 가지 있다. 그것은 당신이 직접적으로 그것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말을 인용하듯 말을 하는 것이다. 다른 사람의 말을 인용하듯 말하면 당신이 한 말은 당신이 아닌 다른 사람, 즉 제3자가 했던 말처럼 들리게 된다. 물론 그 제3자가 그 자리에 있을 필요는 없다.
그냥 그렇게 말했던 제3자가 존재한다는 것만을 확인시켜주면 된다. 예를 들어 만약 당신이 판매하는 제품이 얼마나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것인지에 대해 질문을 받게 된다면 이렇게 말해야 한다. 우리 옆집 이웃이 이 제품을 4년 전에 구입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지금도 아주 상태가 좋다고 하더군요. 결과적으로 그 이웃은 지금 옆에 없지만 당신을 위해서 질문에 대신 답변하는 역할을 하게 된다. 이런 답변을 들은 사람은 당연히 그것을 믿을 만한 정보라고 생각하게 될 것이다. 이번에는 당신이 새로운 직장에 지원했는데 진취적인 고용주가 당신이 그 일을 할 수 있을지를 의문스러워한다고 가정해보자. 이때 당신이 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 잘할 수 있다고 큰 소리로 말하는 것일까? 그렇지 않다. 가장 좋은 방법은 옛 고용주들이 당신의 능력에 대해서 얼마나 만족하고 신뢰하고 있는지를 이야기하는 것이다. 만약 당신이 아파트를 임대하려고 하는데 아파트를 보러 온 사람들이 얼마나 조용한지에 의문을 품는다면 어떤 이야기를 해야 할까? 당연히 지난 임차인들이 얼마나 조용한 아파트에 만족스러워했는지를 이야기해주면 된다. 이제 당신은 질문이나 의문에 직접 대답해서는 안 된다. 당신의 이웃, 당신의 옛 고용주, 당신의 지난 임차인들이 당신을 위해 대답하도록 해야 한다. 이렇게 제3자를 통해서 당신의 이야기를 전달하면 당신이 직접 대답해주는 것보다 훨씬 좋은 인상을 주게 될 것이다. 당신은 모든 질문에 직접 대답할 필요가 없다. 옛 구매자들과 이웃, 예전에 당신과 관계를 맺었던 사람들의 입을 통해서 상대방의 의심을 풀어주면 된다. 상대방은 당신의 직접적인 이야기보다 그들의 이야기에 훨씬 더 공감할 것이다. 사람들이 제3자를 통한 간접적인 전달에 대해서 어떤 의문도 품지 않는다는 것이 이상하게 느껴질지라도 그것은 분명한 사실이다. 당신에게 유리한 이야기를 해야 할 때 제3자의 입을 빌려서 상대방을 설득시키는 것이 아주 유리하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된다. 그러므로 제3자를 통해서 말하라. 사람들의 말을 인용하라. 성공적인 이야기와 연관시켜라. 기사와 통계를 활용하라.
이른바 명강사라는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이 있다. 우리는 그들이 달변가일 것으로 생각한다. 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다. 그들은 말을 아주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적절한 사례들을 잘 찾아내서 소개해주는 사람들일 뿐이다. 명강사들은 이렇게 해야 한다 라고 주장하는 것이 거의 없다. 대신 생활 속의 경험과 신문이나 TV 속의 재미있는 기사들을 적절히 찾아내서 보여주고 들려준다. 이런 사례들은 그들이 말하고자 하는 것들을 대신 들려줌으로써 이야기를 듣는 청중들의 저항감을 없애고 쉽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유도한다. 무엇인가를 주장함에 있어 자기 입으로 그것을 말하면 듣는 사람들의 처지에서는 거북하게 들릴 수 있다. 그렇지만 그것이 생활 속에 재미있는 이야기라면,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메시지를 이해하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주장을 받아들이게 된다. 이것이 인용하는 것의 힘이다. Yes 질문법을 사용하라. 다른 사람들의 입에서 내가 원하는 대답, 즉 yes라는 대답이 나오도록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사람들이 yes라고 말하게 되는 것은 운이 작용하는 것일 수도 있고 상대방의 변덕에 의존하는 것일 수도 있다. 하지만 그런 운이나 변덕에 의존하기에는 우리가 하는 일이 너무나 중요하다. 소중한 우리의 일과 삶을 운에 의존할 수는 없다. 우리가 하는 일들은 대부분 상대방으로부터 어떤 대답을 듣느냐에 따라 성공과 실패가 좌우된다. 그러므로 상대방으로부터 긍정적인 대답을 얻어낼 수 있는 충분한 준비를 해야 한다. 인간관계에 대해서 훈련받은 사람들은 상대방으로부터 yes라는 대답을 얻어내는 다양한 기술과 방법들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그중 핵심은 상대방이 yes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분위기를 만드는 것이다. 상대방이 yes라고 말하는 순간 우리는 찬스를 만드는 사람이 된다. 이제 상대방이 긍정적인 대답을 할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네 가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자. Yes라고 말하는 이유를 제시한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어떤 이유가 있기 때문에 움직인다. 사람의 행동이나 말에는 어떤 이유가 숨어 있는 것이다. 따라서 상대방으로부터 어떤 행동을 기대한다면 그것을 해야만 하는 이유를 제시할 수 있어야 한다. 이때 당신이 상대방에게 제시한 이유는 그들에게 유익하며 이로운 것이어야 한다. 결코 당신 자신에게 이로운 것이라는 느낌을 주어서는 안 된다.
간단히 말하자면 상대방에게 그것이 얼마나 이익이 되는지를 알려주라는 것이다. Yes 질문법을 사용하라. 상대방으로부터 yes라는 말을 듣고 싶다면 그들의 마음속에 yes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도록 분위기를 조성하면 된다. 이것이 그들에게 yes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도록 두세 번의 질문을 하는 것이 핵심이다. Yes라고 말하는 분위기가 조성된 사람은 계속해서 yes라고 말하게 된다. 예를 들면 이렇게 질문하는 것이다. 가족들과 행복하게 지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시죠? Yes. 당연히 상대방은 그렇다고 대답할 것이다. 돈을 많이 벌면 경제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좀 더 풍요하게 살 수 있겠죠? Yes. 당연히 yes라고 대답할 것이다. 이처럼 yes 질문법은 yes라고 대답할 수 없는 질문들을 던지는 방법을 말한다. 사람들의 마음속에 yes라고 대답하는 분위기가 만들어지면 사람들은 점점 당신에게 yes라고 말하게 될 가능성이 커진다. 이후에는 당신이 다른 질문이나 제안을 해도 yes라고 대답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여기서 주의할 것은 확신을 갖고 yes 질문법을 사용해야 한다는 것이다. 질문을 하면서 과연 상대방이 yes라고 대답을 할까 하는 의구심이 들어서는 안 된다. 당연히 yes라고 대답할 것이라고 확신을 갖고 말해야 한다. 그래야 당신의 에너지에 이끌려 상대방도 yes라는 말을 하게 된다. 다음으로 당신이 해야 할 것은 상대방에게 당신이라는 말로 질문을 시작하고 질문을 하는 동안 확신하고 있다는 듯이 고개를 계속 끄덕이는 것이다. 당신은 최고의 상품을 원하시죠? 그렇죠? 고개를 끄덕이면서. 당신은 안정된 미래를 원하시는 거죠? 그렇죠? 고개를 끄덕이면서. 서로 기분이 좋은 관계에서는 yes라는 말이 많이 나온다. 의기투합이 잘 되고 손바닥이 마주치는 소리가 난다. 하지만 소모적이고 문제가 있는 만남에서는 손바닥 마주치는 소리가 나지 않거나 엉뚱한 목소리만 크게 난다. 전문적인 상담 스킬 중에는 재진술이라는 것이 있다. 상대방이 말이나 질문을 한 후에 그것을 그대로 받아서 다시 확인하는 기술이다. 예를 들어 제품 포장 상태가 불량임을 항의해 왔을 때 제품의 포장 상태가 좋지 못했다는 말씀이시죠? 라고 확인하는 것이다.
이렇게 재진술을 하게 되면 상대방은 바로 그 말이에요 라고 하거나 정확히 그래요 라는 반응을 되돌려준다. 재진술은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고 있음을 암시함과 함께 그 이야기를 충분히 수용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느끼게 해준다. 덕분에 상대방은 나에 대해서 긍정적인 마음으로 접근할 수 있게 된다. 재진술은 긍정적인 대화의 구체적인 기술이다. 네, 잘 들으셨나요? 대인관계, 처세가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좋은 관계 속에서 좋은 사람들을 만나고 좋은 기회를 찬스로 만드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편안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 스킨향기였습니다.